자, 유전특강 강의 시작합니다. 학습 목표는 개념을 이해하자, 그리고 가계도를 읽자. 즉, 시험에서 기초문제는 맞출 수 있을 정도가 되라는 거죠. 같이 필기를 해볼게요. 일단 먼저 가계도를 읽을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알아두세요. 텅 비어있는 거는 정상 여자. 꽉 차있는 여자는 꽉 차있는 여자는 발현 여자. 역시 정상 남자, 발현 남자. 용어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한성유전. 상염색체로 유전됩니다. 상염색체 뭐죠? 우리 인간에게는 총 스물세 쌍의 염색체가 있으니까 이십이 개의 상염색체와 이십이 쌍의 상염색체와 남은 한 쌍의 성염색체로 구성이 되죠. 그러니까 이걸로 여기는 유전이 되고요. 반성유전 같은 경우는 성염색체로 유전이 됩니다. 남은 한 쌍의 성염색체로 유전이 되는 거. 우성 보겠습니다. 우성의 개념은 유전자가 두 개일 때 하나의 압도적인 유전자. 열성은요, 발현됩니다. 표현형 발현되는 거. 유전자형은 뭐다? 말 그대로 가, 가진 유전자의 형태.
가진 유전자의 형태. 용어 정리 매우 중요합니다. 왕별표. 한성유전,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죠? 상염색체로 유전이 된다고 했죠? 미맹. 미맹은 뭐냐면 티티씨 용액 맛 감각 유무. 미맹은 열성입니다. 귓볼 넘길게요. 이건 교과서에서 봤으니까. 알에이치 플러스 알에이치 마이너스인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혈액형 있죠? 그거 귀하다고? 당연히 얘가 열성입니다. 에이비오씨가 그냥 알아만 두세요. A는 B와 힘이 같은데 O는 그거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약하다. 그러니까 얘네가 우성, 얘가 열성이라는 거죠. 반성유전의 우열과 예시에 되게 들어가겠습니다. 대부분 반성유전은 X염색체에 있는데 뭐 Y염색체에 있는 거 뭐 이모과다증, 손물가기 증후군 뭐 등등 있는데 적록색맹, 얘는 열성이고요. 여자는 이렇게 해야 나타나고 남자는 이렇게 돼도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여자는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어요. 왜? 열성이니까. 혈우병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는 보인자만 있고 남자는 혈우병을 가진 남자가 있고 여자는 정상 여자, 정상 남자가 있어요. 얘도 열성이에요. 왜냐면 여기 대립 유전자가 존재하니까. 그리고 혈우병 여자는 태어날 수 없습니다. 왜? 생리하다 죽으니까. 뱃속에서 아예 생산이 멈춰요. 여자면. 피부얼룩증. 얘는 우성이에요. 이래도 발현. 이래도 발현. 이래야 안 발현. 이래도 발현. 이래야 안 발현. 알아두세요. 다섯 가지 유전자형이 있습니다. 가계도는 한 유전병 연구를 위해 동의하에 제공된 자료. 여자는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 남자는 네모로 기입을 하고 부모 간의 결혼, 한 세대는 이렇게 표시하고 자식과 부모 관계는 이렇게, 형제 관계는 뭐 요래요래 표시를 해요. 교과서 자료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빅토리아는 혈우병 보인자였는데요. 엘버트 경은 정상 남자였어요. 여기서 앨리스 공주랑 누군가 결혼했는데 이 남자도 정상 남자였나봐요. 여기서 혈우병 이거를 측정을 해보자면은 정상 남자, 보인자 여자, 정상 남자, 보인자 여자, 정상 남자가 나왔는데 여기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받았다고 이렇게 나와서 혈우병인 한 대, 두 대, 이, 삼, 사, 총 사 대에 걸쳐 나타난 유전자 보존입니다. 알아두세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난이도 일. 이 가계도는 미맹가계도이다. 이땐 틀린 사실은 미맹은 한성유전이죠. 그러니까 엑스와이 적을 필요 없어요. 무조건 A하고 B로 표시합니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두는 이걸 가지고 있는데 어머? 애가 미맹이네? 왜? 미맹은 우성이니까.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서 유전자 하나씩 받으니까 그래서 두 개고 우성의 경우는 열성이랑 함께 있으면 무조건 유, 우성이 발현되니까. 그리고 이런 경우는 이쪽은 몰라요. 삼 번은 누군지 모르는데 육 번은 어찌됐든 간에 정상이니까 엄마한테서 하나, 아빠한테서 받으니까 이렇게 돼요. 구 번은 에이에이, 팔 번은 빅에이 small a, 칠 번은 몰라요. 자, 칠이 남자이면서 미맹의 확률. 남자 이분의 일, 미맹. 하나, 둘. 일 번은 맞습니다. 구가 미맹 남자를 만나 결혼한 다음 미맹으로 나온다. 미맹은 열성이죠? 나올 수밖에 없죠? 육의 유전자형은 알파이다. 맞네요. 칠이 미맹이 아닐 때 유전자형은 알파이다. 맞아요. 문제를 잘못 썼네요. 일대로 고칩시다. 유전자형은 알파이다. 틀렸어요. 왜냐면 우성유전이니까. 미맹은 한성유전 맞죠? 반성유전 아니고. 정답은 사 번. 자, 하나만 더 풀고 끝내겠습니다. 알에이치 마이너스, 알에이치 플러스, 에이비오식 혈액형 기억나죠? 그리고 플러스인 것도 기억날 거고 가봅시다. 만약에 B형이 아니라 여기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여기는 에이에이나 에이오가 오겠고 여기는 비비나 비오가 와요. 근데 여기서 엄마한테 B형을 하나 받으니까 엄마는 둘 중 하나일지 몰라도 아빠는 O형이라서 이 사람은 비오형이 됩니다. 에이비형이라 했죠? 부모는 에이에이, 비비거나 이렇게 전개선을 할게요. 에이오나 비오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얘는 비비거나 비비거나 비오 나올 수가 없어요. 칠 번이 나올 수 있는 유전자형을 전부 말해본다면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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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에이오, B, B, 비오, 즉 O형 빼곤 다 만들 수 있어요. 씨엘이 A, A형의 확률은 사분의 일. 이 중 하나니까. 아니지. 이렇게 하면 B니까 삼분의 일. 이 상태에서 오와 육 둘 중 한 명 외도를 했다면 바람을 핀 사람은 오와 육이 둘 중 한 명 바람을 폈을 때 바람을 핀 사람은요, 팔 번이 O형이잖아요. 나올 수가 없어요. 바람을 폈다면은 오가 폈습니다. 육에게 자매가 있다. 그 자매가 알에이치 마이너스면 O형의 확률 에이비형일 거고 자매가 하나 있대요. 이 자매가 알에이치 마이너스 O형, 알에이치 마이너스 알에이치 플러스인 거죠. 음, 그럼 저희는 삼의 유전자형은 총 두 가지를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정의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거일 경우는 절대 안 나와요. 왜? 하나하나 봤는데 무조건 그러면은 둘 다 나오니까 유전자형으로 따지면은 안 나와. 그래서 일단 에이에이의 경우는 영이 나오고 알파 A 나오는 경우 이렇게 나오면은 이분의 일, 자매의 확률도 이분의 일이고 형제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상태에서 표현형을 볼게요. O형의 확률 얼마냐? 이 집안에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은요, 하나, 둘, 셋, 네 가지. 이렇게 나왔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둘이 에이에이, A형과 B형이 결혼한다면은 이 둘은 모르니까요. A형이 나올 수 있고요. B형 둘이 O일 경우는 전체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O형, O형, 에이비형이 나올 수 있으므로 사분의 일 확률입니다.
총 십육분의 일입니다. 음, O형을 낳을 수도 있다고 돼 있으니까 맞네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